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네요. 저는 왜냐면 저희가 지금 현재 좀 띄엄띄엄 올라가는 관계로, 맞죠?
음.
그래가지고 죄송해요. 많이 인사드려야 되는데 오늘은 무슨 일입니까? 오랜만에 진실 토크.
어, 지금 오늘따라 또 왜 이렇게 냄새가 심하지? 이게, 이게 진짜 <laughs> 이게 방송 켜서 그런 게 아니라 오빠랑 저랑 이게 얼굴을 맞대고 얘기할 일이 이거 방송밖에 없어요.
어, 어, 어.
아, 근데 냄새가 너무 심하네.
오늘 치킨 먹어서 그래.
아, 누린내 나는데?
다사랑 치킨. 그런 의미로 다사랑 할까?
아, 냄새, 씨! 편하.
오늘 간단한 주제는 제가 하나 생각한 건데, 크리스마스 날 받고 싶은 선물은? 이거 어떻습니까?
좋지. 그러면 해주, 해주기?
장난합니까?
왜?
해주기?
어, 해주기.
물질적인 거야?
오빠는?
나는 개인적으로 그러면 이야기하기로 해주기 하기 하면 왜냐면 부담이 있잖아.
그래, 그래, 그래.
어.
아, 한 세 가지 말할까?
세 가지 그래. 한 개는 너무 재미없으니까. 어.
나는 일단 크리스마스 오빠랑 데이트하기.
둘이 나이도 없이.
어, 둘이서.
어, 오케이.
둘이서 데이트하기.
음.
오빠 프로포즈 받기.
음.
남산에 그 전망 딱 좋은데 아니면은 딱 전망 좋은 호텔 같은 데서 이제 프로포즈를 해주는 거야.
음.
그 다음에 커플링하기.
음. 나는 유지 처갓집 가기. 첫 번째. 두 번째는 나에게 안 가게 된다면 같이 다 같이 여행 가기. 나이랑 유지랑 다 같이.
아, 오빠.
어.
엄마네를 나 혼자 가라고?
나이랑 둘이.
나이랑?
어.
아이씨.
<laughs> 왜냐면 어? 그 크리스마스 날에 그 술집 같은 데 핫하거든. 여자들도 좀 어?
오빠, 오빠 헌팅 당할 것 같아? 어?
아니 내가 해야지.
갖다 쳐맞아.
내가 해야지.
이씨.
<laughs> 그리고 세 번째는 그냥 좀 편하게 쉬기입니다. 쉬기. 왜냐면 요새 너무 바쁜 관계로 또 크리스마스 날 되면 유지가 또 집에 가만히 있으면 또 이거 들어가거든. 왜 우리는 크리스마스인데 있냐? 오빠 크리스마스인데 선물 뭐 없어? 뭐 없어? 나는 뭐 안 해줘? 뭐 뭐 이거를 매년 들었기 때문에 귀에서 딱지가 앉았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쉬기.
그럼 좀 해주라.
뭐 이렇게 매년 해주냐? 매년 해주냐?
매년 해줘야지.
내 돈가방이야? 내 돈가방이야? 내 지갑이야?
알겠어요. 그러면은 돈 안 줄게요.
어.
돈 안 주고 저 그걸로 여행 갈게요. 처갓집에서.
너 마인드가 안 돼 있어.
됐죠?
어?
됐죠?
내 돈으로 다 생활하고 뭐 하는데 너는 뭐 돈 중에 그렇게 아깝냐?
내가 본 거 다 주는데.
아무튼 자, 아무튼 저희의 세 가지씩 이야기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라도 이어지길 바, 바랄게요.
그래? 그럼 나 처갓집 갈게.
어. 왜? 나이랑?
나도 헌팅하러 가게.
정신 좀 차려라. 사람들이 뭐라 하시겠냐?
너나 정신 차리세요.
내가 그렇게 하면 너라도 그럼 정신 차리고 오빠 그러면 안 돼 이래야 되는데, 아 무슨 똑같이 이러고 있냐.
너 이씨.
얼마나 한심하게 생각하겠냐.
오빠는 진짜 자기는 되고 나는 안 돼.
아 한심하다.
그런 스타일이야. 자기는 헌팅하러 간다고, 어?
진짜 한심.
내가 오빠가 그래서 손 들어주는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한심하다.
나 삐졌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알았어, 미안해. 오늘 뭐 이 주제 하나로 끝입니까? 이게 너무 영상이 짧을 텐데.
아니, 일단 내, 내 거를 들어줄 거냐, 안 들어줄 거냐, 난 그게 중요해.
음, 음. 뭘 들어줘? 프로포즈?
음, 커플링, 프로포즈, 같이 데이트.
그거 다 돈 들어가는 거잖아. 뭐 호텔에서 돈 쓰고, 커플링으로 링 사고, 데이트할 때 돈 쓰고. 그래서 물질적인 거 말고 좀 그거 안 돼? 몸으로 할 수 있는 사랑이나 아니면 몸으로 할 수 있는 그 대화들.
그거는 만족이 안 돼.
아 그래?
<laughs> 그거는 조금 미안한데 만족이 안 돼.
그럼 그 세 가지 중에 내가 한 개는 들어줄게. 예를 들어 뭐 커플링을 하든 아니면 그 프로포즈를 하든 아니면 둘이서 데이트를 하든.
한 개? 프로포즈를 해야 될 건데, 프로포즈 할 거면 이게, 이게 끼워줘야 되는데, 이게, 이게 있어야 되는데.
프로포즈 입으로도 돼. 뭐 굳이 그게 필요하냐? 아니면 예를 들어서 능력이 안 되면 여기다가 은가락지라도 끼워주든가, 그 꽃, 꽃으로 된 걸로 이렇게 묶어주든가.
오빠, 그런 거라도 해줘봐.
그것도 사랑 아니야?
해주지도 않았잖아.
아, 어,
아니, 이 오빠가 금목걸이가 있거든요? 지금 몇 돈짜리죠?
이십 돈.
이십 돈짜리 그거 가지고 와가지고 나 목걸이랑 팔찌랑 막 다 해준다고 그러더니 지금 한 사 년, 사 년이 지났어, 지금.
순금.
어쩌라는 거야, 진짜.
근데 그거 내 건데 굳이 해줘야 돼?
해준다고 했잖아.
그것도 네가 지랄지랄하니까 해준다 있는 거 아니야. 네가 내가 뭐 자발적으로 이렇게 표현으로 해줘야 되는데 네가 옆에서 에이 이러고 친구들은 뭐 하고 있다 이러니까 내가 해준 거 아니야.
아니, 오빠. 아니, 오빠가 그럼 자발적으로 좀 하게 좀 해봐. 어, 여보. 여보, 이거 해, 이거 해줄게요, 여보. 이러면 내가, 어, 오빠 너무 고마워요. 이러지. 맞아, 아니야.
오케이. 그럼 이번 크리스마스 날에 내가 세 가지 중에 한 개 약속을 지킬게.
그러면은 데이트하기 빼고.
음. 데이트하기를 빼라고? 와, 이 양반 웃긴 양반이네. 그냥 돈을 달라 해, 돈을! 이 양반아!
그럼 줘.
어?
그럼 줘.
하, 아무튼 뭐 세 가지 중에 한 개 내 임의로 골라서 그날은 꼭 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빠 거 내가 한 개 실천해줄게. 처갓집 가기.
그 물건만 받고 간다는 거야? 예를 들어 커플링을 받든 프로포즈만 받고 난 나갈 때 갔다. 뭐 이런 거야?
아, 오빠가 원하잖아. 나 없는 거를.
아, 아니야.
그러, 그러면은.
뭐 같이 해야지 함께. 우리 나이도 크리스마스 날 생겼잖아. 기억하지?
그치. 아, 맞아.
시청자분들은 모르고 계시잖아. 어.
크리스마스 날 나이가 생겼습니다, 여러분.
음, 왜냐면 유지가 계속 둘째로 원하기 때문에 크리스마스는 한 번 더 도전해보자. 알았지? 약속해줘.
여러분,
라라라라라라.
얼마 전에 라박이가 말해도 돼?
어. 음. 그거 왜 말합니까?
아, 알겠습니다. <laughs>
이상한 이야기는 다음에 생방에서 이야기해 주시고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좀 민감한 이야기 아닙니까?
알겠습니다.
저도 쪽팔리는 이야기고.
<laughs>
<laughs> 자, 여러분들.
쪽팔린 걸 아니야? 어?
<laughs> 아, 알겠습니다.
아는 사람이 그렇게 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새 저희가 영상을 많이 안 올린 것도 저희의 잘못이긴 하지만 지금 유튜브가 다시 또 한 번 더 일어서는 관계로 저 영상이 매일 업데이트 못 된다는 점 정말 죄송한 말씀드리고요.
그니까.
항상 재밌는 영상으로 저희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꺼.
어, 자, 해보세요.
꺼. 오빠 꺼.
아, 눌러.
아이씨.
빨리 눌러!